안녕하세요. 오월 십육일 목요일 날마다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삶을 살아가면서 평가를 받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어, 누구든 뭐 평가를 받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 다른 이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지 알 수 없기도 하고 평가를 받는 것 그 자체가 썩 기분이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 어떠한 평가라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혹은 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내가 얼마만큼의 전문성을 갖췄는지를 증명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는 우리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평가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뜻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가해 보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평가, 즉 시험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령한 것은 무엇입니까? 당시 온 지역에 기근이 임했습니다. 이 기근은 야곱의 가족들이 살고 있었던 가나안 지역도 피할 수가 없었어요. 이 기근 속에서 고통을 받던 야곱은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아들들에게 한 명령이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서로 바라만 보고 있냐는 것이죠. 애굽에 곡식이 있다고 하니까 지금 그곳으로 가서 곡식을 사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 기근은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이 기근을 통해서 야곱의 아들들을 애굽으로 이끄시고 그들과 요셉을 만나도록 하셔서 그들 안에 가지고 있었던 파괴된 관계를 회복시킬 계획을 갖고 계셨던 것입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야곱이 고향에 남겨둔 사람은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야곱은 곡식을 구하러 애굽으로 아들들을 보냈지만 함께 보내지 않고 고향에 남겨둔 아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베냐민이었죠. 여러분, 야곱이 베냐민을 고향에 남겨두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혹시라도 여행 중에 베냐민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겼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사랑하던 라헬이 남긴 자식은 요셉과 베냐민 둘뿐이었어요. 그런데 요셉은 죽어서 이제는 이 세상에 남아있지 않다라고 생각한 야곱은 이제 베냐민마저 잃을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냐민을 함께 애굽으로 보내지 않고 고향에 머물러 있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야곱이 여전히 자식에 대한 편애를 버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온 형들을 대하는 요셉의 태도는 어떠합니까? 이제 형들이 길을 떠나서 애굽으로 당도했습니다. 그리고 곧 애굽 총리였던 요셉을 만나게 되었어요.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대국의 총리였기 때문에 그 앞에 엎드려 절을 했죠. 하지만 요셉은 그들이 자신의 형들인 것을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요셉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아는 척을 했을까요? 아니면 모르는 척을 했을까요? 그리고 반갑게 맞이했을까요? 아니면 엄하게 대했을까요? 말씀에서 요셉은 형들을 모른 채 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엄한 목소리로 그들을 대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염탐꾼 취급을 하기 시작하죠. 요셉의 형들은 곡식을 사러 온 사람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오히려 그들을 애굽을 염탐하러 온 사람 취급하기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형들을 염탐꾼 취급하면서 엄하게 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전에 자신을 외국에 팔아넘겼던 이 사건을 곱씹으면서 앙갚음이라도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대로 요셉은 그렇게 복수의 눈이 멀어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형들을 대하는 데에는 분명히 다른 이유와 목적이 있었어요. 그렇다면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저는 이것이 요셉의 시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그동안에 형들이 얼마나 또 어떻게 변했는지를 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이전의 형들은 형제도 노예로 팔아버릴 만큼 잔혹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자신들이 저지른 이 일들이 잘못된 일인 것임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뉘우치고 있는지, 또한 그들이 얼마나 변화했는지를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는 그 첫걸음으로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자 이렇게 억울한 누명을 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요셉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시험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 내가 얼마나 변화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세요. 때로는 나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말씀으로 나를 찾아오셔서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가 스스로 확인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비친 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 앞에서 나 스스로를 점검하고 바르게 바라볼 수 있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나 자신을 확인하고 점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만드십니다.
오늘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의 신앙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더욱 변화하고 성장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존재가 아니라 항상 성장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오늘도 더욱 성장하고 자라나며 변화하는 신앙으로 스스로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